안녕하세요. 영어하브루타 릴리쌤입니다. 어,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중자음 한번 마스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요거 따로따로 띄어서도 한번 차근차근히 공부하실 수 있는 영상 만들어 갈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좀 크게 어, 쫙 내가 한번 짧은 시간 안에 이중자음이라는 것들은 어떤 건지 어, 마스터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께 적합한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중자음이라는 건요, 말 그대로 이렇게 여기 제가 띄워놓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일단은요, 이중자음이라는 건요, 자음과 자음이 만나서 소리를 내는 건데요. 자, 이럴 때 한 세 가지 정도로 크게 분류를 합니다. 첫 번째는요, 어, A와 B, 예를 들어서 A와 B가 만나서 에이비, 혼합된 사운드를 어, 낼 때가 있고요. 그리고 어떨 때는 A와 B가 합쳐졌는데 전혀 다른 C 소리가 날 때가 있어요. 음, 그럴 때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A와 B가 만났는데 A 소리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그래서 B 소리만 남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어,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이중자음 공부할 때 생각하시면 조금 더 머릿속에 체계가 잡힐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건요, 이거 어, 언제 다 외워, 너무 많아 하지 마시고 자꾸 보고 읽고 듣고 하다 보면 익숙해져서 어느샌가 도 모르게 읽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너무 이렇게 수학 공식처럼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씩 보면서 같이 연습하면서 크게 <laughs> 입 벌리고 따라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어, 또 강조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게요. B, C, F, G, P, S 여기 사운드는요, 어, 살아납니다. 혼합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보실게요. B, B, 그죠? B 사운드입니다. 그리고 O, B, O 합쳐서 B. 자, 다시 한번 B 사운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B, 으, 그렇죠. 여기 보시면 B, 으 합쳐서 blue. 다시 한번 blue. 그렇죠. 여기 bull, bull 사운드 들리시죠? 여기도 bull, ank 합쳐서 blank. 다시 한번 blank. 어, 이렇게 아시겠죠? 계속 따라하는 게 중요합니다. 크, 크 사운드 기억하시죠? 크. 또 같이 o 합쳐서 cool. 다시 한번 cool. 다시 한번 cool. 그렇죠. 읽어볼게요. 똑같네요. 우 사운드 나는 거고요. cool 사운드 나니까 합쳐서 clue. 다시 한번 clue. 다시 한번 clue. 그렇죠. 계속 따라오고 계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똑같습니다. 무슨 사운드였죠? Cl. 그렇죠. Cl. ock. ock. 합쳐서 clock. 다시 한번 clock. 마지막 clock. 그렇죠. 자, 똑같은 이제 규칙이 눈에 보이실 거예요. F 하고 O 합치면 full. 다시 한번 full. 그렇죠. full, full. <laughs> 느낌 오시죠? 따라 하시면서 Lie. 그렇죠. Fly. 다시 한번 fly. 다시 한번 fly. 여기서도요. Hour이니까요. 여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 집중해 주세요. <laughs> Flower. 다시 한번 flower. 그렇죠. Full, full 사운드 기억하시고요. 자, 다시 갈게요. 여기도 갈게요. 여기 뭐였죠? G, G. 여기 앞에 거는 사운드가 살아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여기 G, O 합쳐서 go. 다시 한번 go. 그렇죠. 그러면 읽어볼게요. 여기 똑같죠? 우 사운드 나는 거 glue. 다시 한번 glue. 다시 한번 glue. 그렇죠. 자, 여기도 볼게요. glue, of. 그렇죠. 합쳐서 glove. 다시 한번 glove. 다시 한번 glove. 그렇죠. 네. 어렵지 않죠? 음, 여기 계속 가볼게요. 음, 제가 여기 잘못 띄었네요. <laughs> 괜찮습니다. 여기 p 사운드 나죠? P, O 합쳐서 pull. 다시 한번 pull. 그렇죠. 보시면 A, pull 하니까 합쳐서 pull, A 합쳐서 play. 그렇죠. 다시 한번 play. 다시 한번 play. 그렇죠. 자, 여기 볼게요. Pull, pull, is, is 합쳐서 please. 그렇죠. 다시 한번 please, pull, pull 사운드 기억하시고요. 자, 여기도 볼게요. 이거 뭐죠? S, S 사운드, S, O 합쳐서 so, so, O, so, so, O 합쳐서 slow. 다시 한번 slow. 여기 집중해 주세요. <laughs> Slow. 다시 한번 slow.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s, s, ip 합쳐서 sleep. 다시 한번 sleep. 그렇죠. <laughs> 어렵지 않죠? 자, 요렇게 한번 L 사운드 나는 거 기억해 주셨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요, R로 끝나는 겁니다. R로요. 를 어, 말아서 천장에 닿지 않게 해주시는 거죠. 여기 같이 볼게요. B, B 하고요. 여기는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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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여기 닿지 않게 합쳐서 B, B, B. 그렇죠. 그러면 보시면 br, ick 합쳐서 brick. 다시 한번 brick. 그렇죠. 여기도 br, br, ush 합쳐서 brush. 그렇죠. 다시 한번 brush. 그렇죠. 자, 여기도 볼게요. 크, 크. 기억하시죠? 르, 르 합쳐서 cr. 다시 한번 cr. 다시 한번 cr. 그렇죠. R, R 사운드 조금 어색하긴 하지만 자, 다시 보실게요.
Cry, cr, I 합쳐서 cry. 다시 한번 cry. 어. 자, 그 다음요. 여기는 cr, cr 하고 im. 그렇죠. 합쳐서 cream. 다시 한번 cream. 다시 한번 cream. 우리 ice cream 이렇게 말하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여기는요. d, d 사운드고요. r, r 합쳐서 dr, dr. 아, 근데 이게 제가 여기다가 왜 지읒을 썼냐면요. 조금 특이한 게 이게 D와 R 요거 기억하시면 발음하는데 좋거든요. D와 R이 합쳐지면 원래는 이제 줄, 줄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이게 사운드가 드와 지읒의 그 중간 어느 지점에 있어요. 그래서 z, z 약간 지읒에 가깝게 발음해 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발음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dry 이것도 괜찮지만 z 사운드에 좀 가깝게 dry 다시 한번 dry 그쵸? 그래서 D와 지읒의 어느 중간의 지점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dr, dr, I 합쳐서 drive 그렇죠. 드도 아니고 주도 아니에요. 어느 그 중간이에요. Drive. 그렇죠. Drive. 어, 나 이제 어, 드라이브 가야지 하지 마시고 어, 나 이제 drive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볼게요. 자, b. 어, 이거 제가 잘못했네요. 이거 b 아니고요. F, f. 그렇죠. R, r, f, r 합쳐서 fr, f. 음, 입술 깨물어 주시고 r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볼게요. Fry. 한 번 더 fry. 어, 그 다음에 fruit 합쳐서 fruit. 다시 한번 fruit. 다시 한번 fruit. 그렇죠. 과일이죠. 자, 그 다음에 p니까 p, r 합쳐서 pr, pr. 어, 이거 계속 공통적으로 르, 르 사운드가 나오니까 어, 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편할 거예요. Pr 해서 pr, a 합쳐서 pray. 다시 한번 pray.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pr, pr, it, it. 어. 여기 신경 쓰세요. Pr, pretty. 다시 한번 pretty. 그렇죠. 여기도요. T, t, r, r 합쳐서 tr, tr 이렇게 사이, 소리가 납니다. Try. 다시 한번 try. 그리고 얘도 tr, tr, ick 합쳐서 trick. 다시 한번 trick. 이렇게 <laughs> 아시겠죠? 그래서 R로 끝나는 사운드도 우리가 같이 공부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따라서 읽는 거 중요한 거 아시죠? 자, 어, 여기 어, 제 얼굴을 좀 저쪽으로 밀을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사운드도 마찬가지 다 공통점이 뭐죠? 네, S로 시작합니다. 맞아요. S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어, 여기 S도요 살려줍니다. 아, S 사운드 살려준다는 거 기억하시고 스크, 스크, 그쵸? 스크, 스크, 같이 읽을게요. sk, r 합쳐서 scar. 다시 한번 scar. 그렇죠. 어렵지 않죠? sk, sk. 아까 했던, 했던 거네요. 그쵸? cream에서 했었죠? sk, sk, ream 합쳐서 scream. 다시 한번 scream. 그렇죠. sk, sk. 기억하세요. 자, 얘도 거의 비슷해요. 사실 이 사운드가 거의 비슷하게 나거든요. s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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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 Sky. 다시 한번 sky. 약간 끄, 끄, 약간 <laughs> 사운드가 조금 더 그렇게 들릴 수 있겠네요. 그죠? Sky, sky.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Skirt. 합쳐서 skirt. 다시 한번 skirt. 그렇죠. 자, 그 다음이요. M, M 사운드. 계속해서 S 사운드는 S, S 이렇게 살려주는 겁니다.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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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이렇게 S, L 합쳐서 smell. 다시 한번 smell. 다시 한번 smell. 음. 자, 여기 주목해 주시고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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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le 합쳐서 smile. 다시 한번 smile. <laughs> 자, 여러분 smile. 그죠? <laughs> 죄송합니다. 자, 그 다음요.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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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 N. 이거 N 사운드 기억하시죠? 어, 이거 알파벳 잘 모르겠다라고 하면 저기 제가 링크 걸어둘 테니까 어, 알파벳 먼저 어, 음가 공부하고 오시면 훨씬 도움이 될 거예요. S, S, S. 자, S, up 합쳐서 snap. 다시 한번 snap. 다시 한번 snap. 그렇죠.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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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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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합쳐서 snail. S, L 합쳐서 snail. Snail. 그렇죠. 자, 계속해서 볼게요. S, S, 살려주시고 똑같이 p, p 살려주시고 합쳐지는 겁니다. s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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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il 합쳐서 spoil. 다시 한번 spoil. 다시 한번 spoil. 그렇죠. 따라 하셔야 됩니다. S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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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c, arc 합쳐서 spark. 다시 한번 spark. 마지막 spark. 그렇죠. 자, 이거는요. S, S, S. 자, 여기 공통점 보이시죠? 다 살려줍니다. S. 그리고 여기 뒤에도 고, 고, 고 하니까 squ, squ, squ. 계속해서 따라해보세요. squ. 그렇죠. 같이 해보시는 겁니다. 보시면 squ, squ, square, square, square. 그 다음에요. squ, squeeze. 조금 어렵죠, 단어? Squeeze. 다시 한번요. Squeeze. 막 레몬 같은 거 squeeze 막 짜는 겁니다. 그쵸? 음. 자, 요렇게 어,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아직 안 끝났어요. 하나 더 남, 아, 두 개 더 남았어요. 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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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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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합쳐서 star. 다시 한번 star. 또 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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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up 합쳐서 stop. 다시 한번 stop. 그렇죠. S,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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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 sw. 그쵸? Sw, up 합쳐서 swap, swap. 바꾸는 거죠. Sw, sw, it 합쳐서 sweet. Oh, you are so sweet. 그쵸? Sw, swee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그 다음 계속해서 넘어가고 있으니까 이게 공통점이 있다 보니까 아주 어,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 계속해서 보면서 반복해서 따라 읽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익숙해지는 거. 자, N으로 시작하는 애들 시작해 볼게요. nd, nd, nd. 자, 보통 끝날 때 많이 쓰는 겁니다. 에, nd 합쳐서 and. 다시 한번 and. 다시 한번 and. 그렇죠. 에 할 때 입 크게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어 똑같네요. 똑같은데 앞에 s만 열렸으니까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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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s 합쳐서 sand, sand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음, 익숙해지시면 되고요. 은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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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트 같이 하시는 거죠. 은트. 자, 그러면 여기도 은트에 a가 붙었으니까 ant. 다시 한번 ant. 다시 한번 ant. 그렇죠. 따라오고 계시죠? 음. 자, 비슷합니다. 여기는요. 은트, 은트. 아이고, 죄송해요. 은트, 은트 하고 여기는 a, a 합쳐서 ain't, ain't. P, p 사운드 합칠게요. Paint, paint. 다시 한번 paint. 그렇죠. 어, 어렵지 않게 읽고 계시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응크, 응크. 여기 크 사운드니까 응크, 응크, 응크. 자, 이거 보면 이 사운드 나니까 합쳐서 ink, ink, ink. 그렇죠. 그 다음에요. 마찬가지 응크, 응크, 응크. 자, 여기까지만 합쳐볼게요. Ank, ank, ank. 그렇죠. 여기 th 사운드 조금 이따 하겠지만 th 사운드 합니다. 그래서 ank, th, ank 합쳐서 thank, thank. 다시 한번 thank. 그렇죠. Thank you. <laughs> 자, 그 다음은요. 응, 응, 응 이렇게. 그래서 응, 응, 이, 응 합쳐서 ing. 그쵸? ing. 거기서 크, 크 합치니까 king, king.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 응, 응, 이, 응 합쳐서 ing, ing. 앞에 s가 있으니까 ing, sing, sing. 그렇죠. 이렇게. 자, 이중자음 뒤에 H 나오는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 잘 보시면 얘는요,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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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운드가 아니에요. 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혼합되는 것이 있고 그 두 개가 합쳐져서 전혀 다른, 다른 새로운 소리를 내는 게 있다라고 했어요. 바로 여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크, 크 합쳐서 크 이게 아니라요. 전혀 다른 새로운 소리를 내니까요. 요거는 보고 조금 익숙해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실게요. 이거 합쳐서는요, 츠, 츠 사운드가 납니다. 아시겠죠? 크, 크 아니에요. 어, 새로운 사운드가 나는 겁니다. 츠, 츠. 그렇죠. 그러면 가보실게요. 츠, air 합쳐서 chair, chair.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츠, 츠 사운드 나니까 bench, bench, bench. 그렇죠. 음, 우리 앉는 벤치 의자죠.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스 하기보다 약간 달라지는데요. 어, 쉬, 약간 바람 싸, 바람 빠지는 소리 쉬 해서 쉬, ip 합쳐서 sheep, sheep. 스와 흐 그 어느 중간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Bra, sh, brush, brush. 스에 약간 흐로 바람 빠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어, 쉬, 쉬, 쉬. 따라하고 계시죠? Brush, brush. 그렇죠. 자, 그 다음 얘는요, 합쳐져서 여기 t가 붙으면요, 쉬 발음이 납니다. 거의 비슷한데요. 어, 그쵸. 얘랑 비슷하죠. 근데 앞에 t가 붙으면, t가 붙으면 취, 취 이런 발음이 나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Catch, catch. 다시 한번요. Catch, catch. 자, 이 단어를 보고 익숙해지는 게 되게 중요해요. 자, 마찬가지로 fetch 합쳐서 fetch, fetch, fetch. 그렇죠. 자, 아까 요거 잠깐 했었습니다. th 발음 나면요, 트 이거 아니고요. th, th. 어, 새로운 발음으로 바뀌는 거죠. 어, 요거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th 보시면 th, ink 합쳐서 think. Oh, I think. 이렇게 다시 한번 think. 그렇죠. 이 혀를요, 어, 이렇게 깨물었다가, 음, 살짝 깨물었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Think, think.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 끝날 때도 똑같아요. bo, th 합쳐서 both, both. 둘 다 라는 뜻이죠. 자, 더블유에이치 얘도요, 어, 새로운 사, 새로운 소리를 냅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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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 합쳐서 what, what. 아, 죄송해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도 와, I 합쳐서 why, why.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어, 조금 잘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로운 사운드가 나니까요. 그쵸? 음. 자, 여기도 마찬가지. 피에이치, 지에이치 요거, 어, 기억하시면 좋은데 얘네는 거의 비슷한 소리가 나요. F, F, F. 어, 얘네가 합쳐져서 거의 F 사운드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F, on 합쳐서 phone, phone. 아, 내 폰 어딨어? 폰! 이거 아니고요. 어, 내 폰 어딨어? 폰. 어, 폰이 없네. <laughs> 자, 이렇게 F 사운드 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요. graph. 그쵸? 그래프. 이렇게 보통 얘기하기도 하지만 grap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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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사운드 들리시죠? 음, 그래서 어, graph를 그려봤어. 이렇게 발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비슷합니다. 얘도요. 하하하 웃다라는 뜻인데요. laugh가 아니라 laugh, laugh. 어, 얘 보면은 어, 읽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어, 전혀 달라서. 그래서 요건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 f, f 사운드 나는 거 laugh. 여기서도요. 기침하는 거죠. Cough, cough 이렇게 읽습니다. 네, 요거 어, 보자마자 직관적으로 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꼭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이제 이중 자음에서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A와 B가 만났을 때 A가 죽어버리는 게 있다라고 했어요. 예를 들어서 크, 느 하면 크, 느 이게 아니라요. K가 소리가 나지 않아요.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느 소리만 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크느, knife, knife 이거 아닙니다. 크 소리 없애고요. 그냥 knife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Knife. 어, 크 소리 없어집니다. K랑 N이 오면 없어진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know 아니고요. 크 사운드 없애고 know, I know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아, 근데 참고로 그냥 N O W 이건 지금이란 뜻인데 요거는 now라고 읽고요. 이게 크가 붙으면 know라고 읽으니까 요거 차이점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Now, know, I know. 그쵸? 알다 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예요. M, B 나오면요. 어, 죄송해요. 이거 <laughs> B가 묵음입니다. 어, 왜 이렇게 만들었지? 제가 졸렸나 봐요. 자, B가 묵음이고요. M만 살아납니다. 다시 보실게요. <laughs> 당황했어요. 자, 레, amb가 아니라요. B 소리 내지 않습니다. 그냥 lamb, lamb 하면 돼요. Lamb, 그쵸? 어, M 묵음이 아니라 B 묵음입니다. <laughs> 자, lamb, lamb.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빗질하다 하면요. B 사운드 없고요. 엠비 나올 때 B 없고요. Comb, comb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음. 자, 그 다음요. 어, 여기는 W가 없어지죠. 여기 사운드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R만 하면 돼요. 예를 들어서 어, write 할 때요. 어, W, right 아니에요. 여기 없어집니다. 그냥 write, write. 어, 우리 writing 이렇게 얘기하죠. 그랬을 때 W 어, 발음하지 않습니다. 얘도 마찬가지. Wrist 아니에요. 이거 사운드 나지 않아요. 어, 쓸 때는 꼭 써줘야 되는 겁니다. 어, 쓸 때는 꼭 써주되 소리는 나지 않는다. 묵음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Wrist, wrist. 다시 한번 wrist 이렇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